얘를 블록 브레이크로 지어본 적은 제가 없는데 한번 블록 브레이크로 한번 지어볼게요. 과연 될지. 똥꼬시월에 영 점 이이가 올랐대요. 영 점 이이 아닌데? 한 일 점... 아까 이거 처음 지었을 때 오 점 칠이었어요.
개장하고 나서요? 네, 개장하고 나서 처음에 개장했을 때가 오 점 칠이었는데 어차피 길이가 천이백이 넘어야 되니까 이쯤에서 블록을 걸고 그 다음에 떨어져. 그리고 우리의 목적은 이 스티플 체이스와의 콜라보레이션이었어요. 네, 그 효과가 지금 다 끝이 났는지 어쨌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꼰다 그래서 이게 지금 흥미도가 오를지 안 오를지 잘 모르겠어요. 돈이 없대요. 대출을 받아서. 역시 시나리오가 이렇게 롤러코스터 열 대 짓는 시나리오는 확실히 좀 난이도가 있어요. 이게 롤러코스터, 이게 놀이기구 꼬는 효과는 끝난 것 같아요. 이제 이 트랙을 수정하지 않는 이상 답이 안 나올 것 같아요. 이제 슬슬 얘도 아니야, 얘는 천이백 미터가 아직 안 나왔을 것 같아. 즐길 수 있는 걸 만들어야 돼. 그러게 뭐 폴아웃이라 그러더라고요, 다들. 제가 폴아웃 시리즈를 많이 해보질 않아서 이게 진짜로 폴아웃 시리즈의 스토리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좀 폴아웃이라고 하더라고요. 들어가야죠, 이제 슬슬. 자, 됐어요. 일단은 문을 닫고 길이를 늘려줘야겠죠? 길이 늘리는 건 되게 쉬워요, 이거. 그냥 이렇게 뺑글뺑글 돌리면 돼. 엄청 쉬워요, 길이 늘리는 거.
천이백 넘었네요. 천이백삼십오 미터. 겁나 지루할 것 같긴 한데 이게 몇 번째 코스터죠? 네 번째네? 잠깐만요. 이거를 트랙을 좀 고쳐보자. 어차피 길이는 괜찮았잖아요? 아, 놀이기구로 인한 버프는 끝난 것 같아요. 지금 제가 회전 와일드 마우스를 옆에다가 이렇게 끼워서 지었는데도 수치가 전혀 변동이 없는 걸로 봐서는 이제 놀이기구 꼬임으로 인한 놀이기구 이렇게 막 꽈가지고 만드는 그런 버프는 끝난 것 같아요. 맥시멈에 달한 것 같습니다. 역시 무중력하고 측면을 조금 주니까 조금 더 수치가 나오네. 넘었다, 넘었다. 자, 그러면 이것도 사 번으로, 이게 다섯 번째 롤러코스터예요. 어, 매버바이크라고 하죠, 이거는. 왜냐면은 매버바이크잖아요. 네, 매버바이크 오픈. 그러면은 좀 건드리고, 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진 속도 조금만 줄이고요.
얘는 롤러코스터가 한 대기, 차량이 한 대밖에 없기 때문에 아마 효율은 굉장히 안 좋아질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길이가 천칠백이, 천이백을 넘으면 어쨌든 간에 목표 달성이 되기 때문에 좋지 않겠어요? 아, 여기서 굴, 여기서 꼬지는 못하겠구나. 아, 한 칸이, 한 칸이 애매하게 안 맞네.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브레이크를 한번 걸어보죠. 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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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 이런 식으로 가면은 좀 스무스하게 그래도 들어가더라고요. 한번 보도록 하죠. 천이백십일 미터 나왔고요. 흥미도만 칠 넘으면은 얘도 리스트에 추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넘었네? 가뿐하게 넘었네? 오픈! 자, 그리고 법, 봅슬레이는 측면이 중요한 롤러코스터로 제가 알고 있어요. 군복 색깔이라고요? 모든 걸 그쪽으로 연결을 시키시는군요. 초록을 조금 더 밝은 색깔로 한번 해볼까요? 어, 요런 색깔? 어, 블록 브레이크 하기로 했으니까 블록 브레이크 잊지 말고 하나 둘 셋 브레이크, 블록 브레이크. 뭔가 뱀처럼 이렇게 쫙 꼬고 들어가는. 그쵸? 국내에는 봅슬레이가 없습니다. 그래요. 롤러코스터에 대한 정보는 알씨디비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그런 사이, 그 사이트 들어가서 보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이게 맞아요. 자, 예고 드린 바와 같이 two chain을 사용할 겁니다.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Two chain 안 하고 하는 게 굉장히 좀 어렵기 때문에 좀 현실과의 타협을 위해서 two chain으로 일단은 만듭니다. 속도가 느릴 거고요. 그런 부분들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예, 나왔을 때 길이는 괜찮고요. 흥미도가 육 점 칠이네. 이거 오브젝트 도배해주면 아마 칠이 넘을 것 같습니다. 자이로 드롭을 여기다 끼우면, 제가 봤을 때는 자이로 드롭을 끼우기에는 버프 못 받을 것 같은데? 끼워볼까요? 자, 이러면 봅슬레이 코스터가 칠 점 공이가 됐거든요. 일단은 조건은 만족을 했기 때문에 육 번으로 지정을 할게요.
유후, 떨어진다. 그리고 반드시 탑승사진 한번 넣고, 탑승사진이 우리 공원의 유일한 수입원이기 때문에 반드시 넣어줘야 해요. 뭔가 좀 그래도 좀 트랙 짓는 게 좀 이뻐야 될 거 아니에요? 인라인 트위스트 꼭 하나 들어가줘야 됩니다. 이 파란 깃발 표시가 가상운행이에요. 예, 미리 이렇게 굴려볼 수 있어요. 뭔가 잘 꼬였는데? 돌고 나오면 백 퍼센트 토하는 거 아니에요? 글쎄요. 여기서 이분의 일 루프를 딱 하고 돌면 참 좋을 텐데. 얘는 그리고 뭐 흥미도 칠 칠을 내는 게 굉장히 쉬울 거기 때문에 굳이 뭐, 뭐 똥꼬쇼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기종입니다. 왼쪽으로 돌리고 이렇게 해서 브레이크 이렇게 들어가는 건 또 처음이네. 처음이라기보다는 좀 별로 흔한 그런 디자인 아닌데. 자, 이러다 초극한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어우, 격렬도가 십 점 공구. 초극한은 아니에요. 길이는 다행히 이제 천사백팔십 미터가 나왔고, 양수수직 하나만 잡으면은 그러면 흥미도가 어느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자, 어디가 문제니? 이분의 일 루프가 조금 문제네요. 있어요? 브레이커를 약간 소력 속력을 줄이면 돼. 한 오십 몇으로 줄여야 되겠구나. 오십칠로 줄일게요.
그리고 빨리 감기로 귀찮은 테스트 넘기면 깔끔해졌죠? 흥미도 팔 점 일칠, 격렬도 구 점 구이, 양수수직 오를 넘긴 했지만 괜찮아요. 아주 좋습니다. 이게 그러면은 여덟 번째 롤러코스터예요. 칠이라고 적고 여덟 번째라고 적으면 돼요. 플라잉용이라고 할게요. 아, 그리고 수직낙하에 그 대형 하프 루프가 있는데 이거는 짓는 순간 바닐라에서 뭐 로딩이 안 됩니다. 지으시는 순간 바닐라에서 로딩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바닐라에는 수직낙하에 루프가 없습니다. 그냥 버티컬 루프밖에 없으니까 혹시 수직낙하를 지으시려는 분이 혹시 계시다면 참고를 한번 해주세요.
이건 연결돼 버리죠? 연결이지 이거.
자, 이러면 될 거예요. 하나 브레이크, 블록 브레이크. 이것도 하나 브레이크, 블록 브레이크 하면 될 거예요. 그러면 브레이크, 어쩐지 지금 뭐가 지금 하나가 좀 안 맞아요. 아, 그러고 보니까 낙하브, 아, 수직 낙하인데 수직 코스를 안 지었다. 수직 낙하인데 수직 코스를 안 지었네. 낙하 브레이크. 야, 우리 수직 낙하인데 수직 코스도 안 짓고 뭐하고 있었던 거예요 지금? 그건 좀 그렇지. 아, 너무 비좁아. 하나, 둘, 셋. 이 정도는 되겠죠? 하나, 둘, 블록. 저도 머리 아파 죽겠어요. 그리고 이게 지금 어디로 지금 끝나는지가 지금 애매모호한데. 자, 얘가 왼쪽으로 들어가야 돼요. 우리 그걸 잊어먹지 맙시다. 이렇게 될 거고요. 이게 지금 잠깐만. 아, 아직도 헷갈린다. 이게 오른쪽에서 출발한 게 이쪽이죠. 얘가 왼쪽, 얘가 요 왼쪽으로 들어가면 될 거예요. 여기서 브레이크, 블록 브레이크. 얘는 그대로 들어가. 자, 이거 입구 출구 지을 수 있나?
자, 수치 괜찮죠? 팔백구십이 미터에 구백이 미터니까 천칠백 미터 나오니까 가뿐하게 클리어 돼요. 이거는 가뿐하게 카-, 카운팅이 될 거예요. 나누어서 저 지어져 있기는 한데 저거는 어차피 샴쌍둥이라 그러겠다. 아니요, 이천사백 미터 아니에요. 이거는 제가 해봐서 압니다.